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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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솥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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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솥입니다. 오늘은 솥이 휴대폰 스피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전문적인 음향 스피커는 아니고 휴대폰의 소리를 조금 크게 증폭시켜 줄 수 있는 스피커입니다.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본 건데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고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엄청 간단해요. 이 키친타올 휴지심, 그리고 종이컵 두 개. 제가 이걸로 한번 휴대폰 스피커를 만들어서 대체 소리가 얼마나 커지는지 만들어 볼게요. 이 휴지심이 뭔지 다 아시죠? 일반 화장지 휴지심이 아니고 부엌에서 쓰는 키친타월 휴지심을 다 쓰고 남은 겁니다. 자, 일단 이 휴지심에 휴대폰을 꽂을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휴지심 위에 휴대폰을 올려놓고 펜으로 그려주세요. 휴대폰 밑면이 평평하지 않아서 생각보다 힘들었네요. 자, 이걸 이제 잘라줄게요. 짠! 이렇게 잘라줬고 한번 휴대폰을 넣어볼게요. 안 들어가네요. 좀 더 크게 잘라줘야겠어요. <laughs> 짠! 이제야 들어가네요. 자, 그 다음은 종이컵에 휴지심을 이렇게 대고 그린 다음에 잘라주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짠! 이렇게 오렸는데 이쁘게 안 오려졌네요. 힘들어요, 역시. 그리고 안 들어가네요. 좀 더 잘라줄게요. 이번엔 들어갈 것인가? 오! 짠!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나머지 반대쪽도 만들어줄게요. 짠! 이렇게 휴지심 양끝에다가 종이컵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본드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제 휴대폰을 꽂으면 완성입니다. 저희 집에 다른 본드가 없어서 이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휴대폰 스피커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좋은 게 이렇게 휴대폰을 세워둘 수 있는 거치대 역할도 할 수 있어요. 와우! 자, 이제 휴대폰의 소리를 얼마나 크게 만들 수 있는지 성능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인기를 끌고 있는 픽미 music start! 빵! 깜짝 놀랐죠? 원래 여기서 픽미 노래가 나와서 스피커 성능을 테스트해야 되는데 저작권 문제 때문에 다시 찍게 됐어요. 다른 노래로 성능 테스트만 해보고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재밌는 곡을 준비했어요. 이제 성능 테스트를 해볼게요. 빼볼게요. 자, 비교해보세요. 네, 오늘 이렇게 솥이 휴지심과 이 종이컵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휴대폰 스피커를 만들었는데요. 와우, 만들기도 재밌었고 앞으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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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솥입니다.